아, 어, 괜찮아, 괜찮아. 요 정도는, 어, 이건 튀긴 거 없잖아.
아, 요 정도는, 이거는 솔직히 훠궈는 다이어트 음식이다. 그쵸, 맞죠?
응.
여기 단백질 있지, 야채 있지, 그 건강에 좋은 음식들.
그치? 야채 완전 많지?
<laughs> 진짜 맛있겠다. 이제 막 끓잖아요.
응.
고기 넣어서 막 먹으면 돼요.
고기를 넣어줄까?
네, 상관없죠, 언니?
그러면은, 어.
너. 어. 많이 넣으면 또 안 끓어서 조금씩만 넣어서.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언니 신라야 그 거기서 망빙 먹어보셨어요?
먹어봤죠, 먹어봤죠.
어때요?
아, 너무 비싸, 너무. 지금 더 비싸졌다던데?
진짜 비싸던데. 똑같, 똑같아요?
여기다 아이스크림 주네.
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겠어요. 이거 뭐지? 이더피 신상이라고 선물 보내주셨거든요. 커피 맛, 카페라떼 맛. 요걸로 저녁을 먹으려고. 이더피 신상 맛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칠월 일일인데 칠월 일일부터 다이어트 열심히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 점심에 하이디라오 갔다가 그리고 후식도 조금 먹긴 했거든요. 첫 단추가 조금 삐끗하게 끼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양 조절하면서 먹었거든요. 저녁은 이렇게 가볍게 단백질 쉐이크 먹으니까 어, 나름 첫날 치고는 선방한 것 같아요. 음, 오, 맛있다. 음, 어, 진짜 카페라떼 맛이에요, 완전. 음. <coughs> 오늘 급하게 이렇게 레몬을 싸왔는데 너무 웃겨. 이거 약간 현장 검증 그거 증거물 같아. 아우, 상콤. 지금 너무 당 떨어져. 요거 하나 먹겠습니다. 엄마야. 이 층이었나? 너무 오랜만에 와서 몇 층인지 까먹었어. 아, 맞네, 이 층. <laughs> 너무 오랜만에 오세요. <laughs> 아니 제가 진짜 큰맘 먹고 인바디 재러 헬스장을 갔거든요. 그래서 인바디 재고 결과 보고 운동까지 산뜻하게 하고 오려고 했어요. 그러고 마음을 먹었는데 아니 오늘따라 인바디가 안 된다는 거예요. 뭐 프린트 잉크도 다 떨어졌고 인터넷 연결 지금 안 된대요 갑자기. 아니 나는 지금 오늘 맘먹은 김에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알아보니까 이천시청 일 층에 가면은 셀프로 그거 할 수 있대요, 인바디를. 저는 그 종이까지 받고 싶어가지고 지금 시청 가서 재려고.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 제 인바디 재려고 굶었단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그거 아시죠? 마음 먹은 날 딱 재야 되는 거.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아, 참 이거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구만. 이, 이, 이라, 이라. 와, 진짜 알차게 쪘다 정말. 어떡해. 고도비만. 와, 진짜 어떡해. 와, 나 진짜. 와, 미치겠다. <laughs> 와, 진짜 배고파 죽겠네 이제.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인바디 때문에 짜증난 것 때문에 잠깐 잊었는데 <laughs> 저 몸무게 진짜 너무 충격이야. 와, 저 진짜 팔십칠 킬로그램 됐어요. 미쳤다. 여기서 삼 킬로그램만 더 찌면 진짜 구십 킬로그램야. 미친. 와, 진짜 이대로는 안 돼. 아니 아까는 순간적으로 제가 열받아가지고 갑자기 막 교촌치킨이랑 마라탕 엄청 먹고 싶은 거예요. 아, 진짜 짜증나는데 그냥 먹어버릴까 이러다가 정신이 든 거죠. 그 인바디 검사지 결과지가 너무 충격이고. 아, 무조건 다시 칠십 킬로그램대로 가야 돼요, 진짜. 아, 이거 정말 비상사태야, 비상사태. Emergency! Emergency!
낮에 덥지? 엄청 뜨거워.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제가 만든 소불고기 비빔밥, 그리고 요거는 아빠표 오이김치. 맛있겠쭈? 잘 먹겠습니다. 충격의 인바디 후 먹는 저녁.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그전엔 뭐 매일 와다시피 했는데 이제 서로가 바빠지고 데가 있었어.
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음!
근데 남양에서는 이제 이 날짜가 있잖아. 여기다 다 기입돼.
아빠표 김치.
하는 거 보면은 짜증나다가도 아이고 여기 다 이렇게 해야 돼.
음!
그 좋아 이렇게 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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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니 피부가 아주 좋은 언니가 여기 김이 있다 했잖아. 여기를 푹 한번 발라. 알았지? 응? 그러면 언니는 그냥 더 편해져. 얘는 아니야. 언니 이거 누구 핸드폰이니? 그래서 약 먹으면 시간 없고 여기 발. 뭐 그래. 자기도 언제야 빌어. 노년이 문을 열고 아우 잘못했어요. 겨울 더 빌어.
짠! 제가 이번에 크록스를 샀는데 이런 실버 메탈 소재의 크록스를 샀어요. 제가 인스타 광고에서 이걸 발견하고 와씨 나 이거 이 크록스 사야겠다 했던 건데 바로 요거를 먼저 봤어요. 광고로. 이 지비츠 광고 사진에 이 실버 크록스가 있는 거예요. 같이 사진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 실버 메탈 크록스를 막 뒤져보는데 제 사이즈가 없어서 저는 원래 이백오십인데 이백육십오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샀는데 아, 사이즈가 좀 크긴 하거든요. 사이즈가 좀 많이 커요. 그치만 그래도 뭐 양말 신고 요 뒤에 요 이게 요 스트랩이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냥 신기로 했습니다. 제가 원래부터 이런 약간 실버빛 도는 운동화나 신발 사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운동화를 알아보다가 요 크록스가 편하고 여름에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영롱한데 여기다 이 키티 요거를 달아주는 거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 데이지랑 같이 있는 거. 돌고래, 야자수, 코코넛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게 여기 다 있어. 졸기탱 미쳤다. 어쩔? 어머머 너무 귀여워.
짠! 너무 귀엽죠? 어떡해. 진짜 완전 잘 산 것 같아. 여기다가 이제 검은색 양말을 신고 신어주면 딱이다. 짠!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 광주 무등산 등산 갔을 때 한 방댕이 분이 운영하시는 도자기 공방이 있어서 거기서 저희가 다 같이 레슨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 언니를 어제 만났는데 이렇게 그릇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 그릇 진짜 너무너무 기대돼요. 진짜 제가 여기다 떡볶이 꼭 해먹을 거라 했는데 어머, 너무 이쁘다. 진짜. 오, 오, 뭐 그, 어머머머. 와, 이거 뭐야? 와, 진짜 귀여워. 어, 이거 뭐야? 진짜 키티 너무 좋아하는데. 와, 뭐야? 아니, 그, 이 그릇은 제가 만든 게 아닌데? 세상에, 어머머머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밥그릇. 와! 어머, <laughs> 진짜, 진짜 신기해. 이거 제가 직접 한 거예요. 와, 잘 나왔다. 대박, 너무 예뻐요. 어머머머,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웬일이야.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진짜 너무 예쁘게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면서. 오! 우와! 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씨. 그래, 어젠 너무 부었지? 어제 인바디 쟀을 때 팔십칠 킬로그램 나와가지고 진짜 좀 충격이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딱 공복으로 몸무게 재니까 팔십사 킬로그램 다시 나와가지고 팔십사라는 숫자가 반가울 줄이야. 아, 그래서 약간 살짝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요. 하지만 여기서 그치면 안 되고 진짜 빨리 내려가야 됩니다. 칠 대로. 하, 그래서 진짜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 엄한 것만 안 먹으면 된다. 뭐, 뭐 터지거나 이러지만 않으면은 어, 나름 괜찮게 순탄하게 갈 것 같거든요. 오늘은 잘 버텨보고 또 이번 주 화이팅입니다, 진짜. 어쩌저쩌 어쩌 어쩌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저쩌라고요 어쩌래미요 저쩌래미요. 먹고 싶으면 해요. 아, 더워. 아. 아. 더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바로 나온 거예요, 얘가. 어떻게 안 나와? 바로 나온 엔텐스. 이거 어떻게 참아? 오, 징그러. 어, 우와. 음!
미쳤다. 너무 맛있어. 와, 이거 반죽덩이가 뭔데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음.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와, 어지러워, 어지러워. 음. 진짜 너무 배고파서 이거 하나 먹어. 음! 단게 들어가니까 살 것 같아요. 힘들다, 다이어트 진짜. 다이어트를 하려면 이렇게 간식을 진짜 잘 싸가지고 다녀야 돼요. 음! 최고. 음! 정말. 음. 음. 아, 진짜 너무 죽어. 음. 음. 존맛탱. 나왔다, 나왔다. 맛있겠다. 와, 냄새 미쳤. 와, 이 냄새 미쳤는데? 와, 씨, 맛있겠다. 저 이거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옥수수 크림치즈. 시즌 한정, 시즌 한정. <laughs> 존맛.
음. 근데 좀 물린다. 그냥 크림치즈는 안 물리거든요? 근데 옥수수는 좀 물리네.
안 했지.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고 저보다 키가 더 큰 여자도 있었고요. 원래는 한 분밖에 없었는데.
음, 대화를 좀 해보자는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혼자 앉아 있어요?
어, 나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대화 진짜 잘 재밌어. 어쨌든 너무 되게 나을 것 같은 이유가 장거리에 대한 느낌이 없으신 건가요? 안 보신 거죠? 네, 한다는데 이제 경찰은 경찰에
아니 아니 아니요.
뭐 뭐 현실적으로 후보도 내가 갈수 없을 것 같고 현실적으로 좀 이렇게
기름을 해준다고요?
아, 진심이야, 진심. 진짜.
진짜 진짜 내 건가 봐.
언니, 언니, 언니 어땠어요? 어땠어요, 언니? 저는 진짜 완전 그냥 꽂혔어요. 더, 더. 진짜 괜찮아? 네. 아니, 그냥 그 개념이 나는 그냥
근데 손이 강하니까 좀 이쪽 이쪽 아무리 두 번 출연 너네 뭐가 멋있다 하다.
근데 나의 보면 항상 꽃들을 향기로워요. 언제나
항상 그 본선은 통과하는데 예선은 통과 못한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또
아니에요. 난 근데 이런 모습이 더 정수, 정수님이 진 면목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제가 지금 왜 차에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냐면은 제가 혼자 있을 때는 에어컨을 몰래 튼단 말이에요. 아빠 몰래. 근데 아빠가 오늘 계셔가지고 오늘 휴무니까 아빠 몰래 에어컨을 못 켜잖아요. 그래서 아빠는 지금 더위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시고 절약 정신 너무나도 제가 존경하고 제가 너무 이해를 해가지고 아빠의 의견을 존중하기 때문에 에어컨을 아빠랑 있을 때 안 틀어요. 저 혼자 있을 땐 근데 막 틀어요. <laughs> 아무튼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 안에서 화장이 불가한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와가지고 조금 일찍 나와서 여기 앞에서 지금 화장을 했습니다. 과연 나는 효녀일까 효녀일까? <laughs> 아, 그래가지고 저 지금 제 방에다가 에어컨 설치하고 싶은데 에어컨이 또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토요일이고 제가 오늘 어디를 가냐면요. 저 여주에 친구가 또 생겼거든요. 제가 자주 가는 네일샵 사장님이랑 친해져가지고 사장님도 주말에 쉬고 그리고 저도 좀 심심하고 해가지고 같이 만나서 오늘 여주 나들이를 가기로 했어요. 그 사장님이 여주 분이 원래 아니셔서 여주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제가 좀 데리고 다니면서 가이드도 좀 해드리고 좋은 데도 데려가서 <laughs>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나올 거야. 나의 모든 여름 나는 너야. 없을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뭔가 앞에 자리 있다. 어. 예. 헉, 퀴나마 없다. 다 나갔어. 이게 이, 이 빵이 제일 맛있는데 지금 다 나갔어. 빵. 아, 드셔보세요.
아, 그렇구나.
한번 드셔보셔. 제 최애 빵집입니다. 아, 카페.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제가 페스트리류 빵을 좋아하거든요.
너도요.
음, 잘해. 엄청 잘해요. 음, 이거 맛있네.
와, 진짜 어떡해. 너무 행복하잖아.
음, 맛있어. 음, 음. 어, 여기 되게 예쁘다. 그쵸? 청안로 열어요. <laughs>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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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끓어요. 맛있겠다. 갑니다. 오.
약간 그 짜장 느낌인가?
그니까. 음.
맛있죠?
어, 맵다.
그쵸, 매콤해요.
사장님 맵겠는데. 음.
그건 그게 무슨 소리야?
음. 와. 음.
나요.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유화장도 불향 남아요?
버거도 맛있어요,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는 걸 먹을 때 계속 맛있다고 말하면서 먹어요. <laughs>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막 이러면서. 뭘 많이 잔뜩 삼. 음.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밤에 갑자기 그 엔진 경고등이 떠가지고.